아, 안녕하세요. 백배풍성텃밭입니다. 내일 오전에 영하 이 도로 어, 기온이 떨어진다 해서 김장무를 이렇게 비닐로 덮어주고 있습니다. 비닐이 이런 비닐밖에 없어서 덮어주고 있고요. 배추는 뭐 영하 오 도까지도 괜찮은데 무는 영하 이 도 정도 떨어지게 되면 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김장무 어, 있는 비닐으로 이렇게 덮어주고 있고, 예, 지금 다른 집도 비닐을 다 덮어줬는데 어, 대충 덮어져서 막 비닐이 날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쪽 화성지방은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비닐을 덮고 또 중간에 저렇게 해줘서 날아가지 않는데, 이 집 보게 되면 오전에 덮어주고 간 것 같아요. 근데 저렇게 바람에 날려서 한쪽이 지금 비닐류가 벗겨져 있네요. 아, 저것도 위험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배추는 뭐 괜찮고요. 어, 영하 이 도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쪽에도 부직포 있는 거, 예, 이렇게 무로, 예, 대략 덮어줬습니다. 이렇게 덮어주게 되면 얼지 않습니다. 절대로. 예, 영하 이 도 정도는. 그래서 아, 텃밭에 무 심은 우리 분들께서는 오늘 날씨가 이제 추워진다고 하니까요. 예, 오늘부터 온도가 내려가서 내일은 영하 이 도까지, 아, 산악지방은 더 많이 내려, 내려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는 얼을 수 있으니까, 에, 비닐이나 아니면, 어, 부직포 같은 거로 이렇게, 예, 덮어주면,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가 상당히 추, 추워요 지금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무에 비닐을, 예, 덮어주는 작업도 하고 있지만요. 하고 있지만 오늘 또 알타리, 예, 총각 무를 지금, 예, 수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. 아, 날씨가 좀 추워요. 예, 감기 조심을 할 때고요. 이제 막 겨울이 들어서는 그런, 어, 시기이기 때문에, 예, 농작물 보호에, 어, 힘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수확할 게 많습니다. 오늘 옥수수가 늦옥수수 따야 되겠고요. 또 호박도 영하 이 도 떨어지면 얼죠. 얼기 때문에 호박도 좀 따줘야 되겠고, 이렇게 지금 김장 알타리 총각무를, 예, 수확을 하고 있는데, 바로 여기 이렇게 소나무가 있어서, 예, 좀 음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알타리가 좀 시원찮은데 <laughs> 어떤 분들은 이 정도 것이 맛있다고 위로를 해주는데요. 지금 이렇게 제가 알타리를 뽑고 있습니다.
많지 않기 때문에 뭐 금방 뽑을 것 같아요. 삼십 분 정도면은 알타리 무를 뽑아서 이제 김장을 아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먹긴 좋은데 너무 좀 작죠? 한 입거리는 한 입거리. <laughs> 한 입거리. 이쪽에 하고 또 저쪽에 심었거든요. 알타리 무는 좀 저희들 먹기에도 조금 예, 부족할 것 같네요. 저 형님이 좀 달라고 했는데 예, 얼마 안 돼서 아, 한번 뽑아보고 나누면 좋은데 저희들 또 식구들이 많아서 예, 함께하는 분들이 있어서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. 예, 올해는 이곳에 처음으로 예, 알타리를 심었고 또 내년에는 올해 참고를 해서 예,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보담도 이제 맛이 있어야 될 텐데 예, 이쪽 예, 땅은 그동안에 재배한 분들이 거름을 통 안 했어요. 않고 여기에 참깨를, 들깨를 심었거든요. 들깨. 들깨는 거름을 많이 안 해도 됩니다. 서리태하고. 그래서 땅이 조금 거름기가 부족한데, 아, 그래도 제가 이곳에 거름을 좀 하고, 예, 심어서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면 괜찮죠? 예, 이쁘질 않네요. 이렇게 밑에가 무뚝한지. 원래 알타리가 이렇죠? 예, 밑에가 무뚝한 것이 맛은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어, 날씨가 이제 내일 춥고 또 모레부터는 뭐 영상으로, 영상으로 올라가는데, 아, 내일 관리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영하 이 도, 영하 삼 도, 오 도로 내려가게 되면 분명히 무, 알타리나 예, 김장무는 분명히 얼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저녁에 단돌이를 잘 하는 것이 예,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 오늘 옥수수 남은 거 따고, 예, 또 호박 몇 개 달린 거, 어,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, 어, 케일, 케일 이파리는 잘 얼진 않지만 좀 따고, 양배추 잎도 좀 따서, 어, 그 믹서해서 즙을 내서, 예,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환절기입니다. 아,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예, 특별히 뭐 환절기에는 감기 걸리는 분이 많잖아요. 좀 올해 또 독감 예방접종 하라고 보건소에서 메시지가 오고, 또 코로나가 또, 어, 올 수 있으니까 예방접종을 하라는 또 메시지도 와서 예방접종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르신들은. 예. 자, 오늘은 무 비닐을 씌워주고, 어, 동해 방지를 위해서, 그리고 더 약한 예, 알타리 총각무를 아, 지금 예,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그래도 여기다가 어, 지금 어, 몇 가지를 심었는데 심었는데 알타리가 알타리가 조금 시원찮아요. 이제 맛만 있으면 괜찮은데, 예, 맛이 있을라나 한번 어, 씻어가지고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알타리 에, 총각무라고 하죠. 총각무 이제 수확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. 예, 얼리지 마시고 예, 수확을 하시고요. 수확을 못 치게 되면 뭐 못하는 분들은 영하로 떨어지는 지역에서는 꼭 비닐이나 예, 부직포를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씌워 놓으면 괜찮죠. 영하 이 도까지는 씌워 놓으면 괜찮은데, 예, 안 씌워 놓으면은 조금 위험성이 있습니다. 예, 예. 아, 아 이거 뭐 알타리 뭐 수확하기는 쉽네요. 예, 잘 뽑아지네요. 전 여기에 아, 수용성 염화 칼리를 두 번 정도 뿌려줬어요. 음, 그러면은 맛있잖아요, 무가. 수용성 칼리가 맛을 내거든요. 맛을 내고 또 빛깔도 내고, 그래서 뭐 수박이나 또 고구마나 모든 작물에 꽃 필 때에, 또한 뿌리가 생길 때에 두 번 정도 뿌려주면 아주 좋습니다. 수용성 칼리 아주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수용성 칼리를 두 번 정도 뿌려줬기 때문에 맛은 좀 괜찮지 않을까 라고 추측을 하는데 모르겠어요, 이제. <laughs> 아이고. 예. 예, 오늘은 어, 김장무 비닐을 씌워주고 또 알타리를 예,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동해 입지 않도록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. 예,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이곳은 백배풍성텃밭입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서로 간에 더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평안하세요.